21번 가문화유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여기 보면 태조 이성계가 왕실의 정통성을 확립하고 효를 실천하기에 한양으로 천도하면서 가장 먼저 시작한 공간이다. 이 건축물들은 임진왜란 때 소실이 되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왕실의 정통성을 확립하고 효를 실천한다는 것은 제사를 지내는 것이죠. 바로 왕실의 제사와 관련된 거, 바로 종묘가 되겠습니다. 이 종묘는 역대 왕과 왕비들의 신위를 모시고 여기서 이제 제사를 지내는 곳인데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한양 천도 후에 경복궁과 종묘, 그 다음에 사직, 자, 이것을 이제 가장 먼저 짓게 되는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사직은 뭐냐면은 토지의 신 사와 곡식의 신 직을 지내는 것. 그래서 바로 이 국토와 관련된 신인 것이죠. 예, 그래서 요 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직단이 되겠고요. 이 세 공간이 가장 이제 중요하였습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공자와 여러 성현들의 위패를 모셔놓았다. 자, 요것은 조선의 이제 관학기관들, 이러한 관학기관, 뭐 예를 들면 뭐 성균관이라든지, 뭐 서울의 중앙의 사학이라든지 지방의 향교 등등 이러한 교육기관은 교육 외에 제사의 기능도 같이 했습니다. 물론 이제 사학인 서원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서원들은 이제 보통 이제 자신들이 이제 존경하는 유명한 뭐 학자를 중심으로 이제 제사를 지내죠. 뭐 안향이라든지 뭐 송시열이라든지 등등등등. 근데 이제 관학기관 등은 좀 공식적인 거, 뭐 공자와 중국과 우리나라의 이러한 성현들 위패를 모셔놓고 그러한 공간을 이제 그 명륜당이 아니라 이제 대성전 영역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교육 공간은 이제 명륜당 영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신농씨와 후직씨에게 풍년을 기원하는 것이다. 이 신농씨와 후직씨는 중국 전설의 그러한 성현으로서 이제 삼황오제 뭐 때 뭐 그런 전설 시대에 이들이 이제 농업을 이 사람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 그러한 지도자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국왕이 농업을 이제 선모, 직접 선을 보여서 보여주려는 그런 목적으로 그러한 공간으로서 이것은 선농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설렁탕이 유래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일제의 경내에 조선 총독부 경사가 세워진 것은 이제 경복궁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2번 밑줄 그은 왕의 재위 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여기 보면은 임꺽정이란 말이 나오죠. 임꺽정 일당이 뭐 어쩌고저쩌고, 예, 바로 이 임꺽정의 난이 있었던 기간인데, 이것은 대략 한 1560년대 초, 그러니까 조선 중기 이제 명종대에 있었던 그러한 역사적 사실이 되겠습니다. 명종은 이제 1545년에서 1567년까지 재위를 했는데, 즉위와 함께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것이 사화 중 최대의 사화인 을사사화가 이때 발생하였는데, 외척 간의 갈등, 대윤과 소윤. 대윤은 이제 그 전임 임금인 인종의 외척이고, 소윤은 이제 현 임금이 되는 명종의 외척으로서 윤임 등 이 대윤 일파를 윤원형 등 소윤 일파가 이제 공격을 해서 처형시키는데, 이때 많은 사림들이 연루되어서 희생을 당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는 이제 어떠한 왕과 관련된 이제 살펴보도록 하죠. 청의 요청으로 조총부대를 파견하였다. 이것은 북벌을 추진했던 효종 때인데, 북벌을 위해 준비한 군대가 청의 요청으로 러시아 정벌에 두 차례, 그것을 나선 정벌이라고 하는데 두 차례 파견이 되었습니다. 사군 육진을 설치해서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하는 오늘날 북방 영토를 경계선을 확정한 임금은 세종이 되겠죠. 각각 최윤덕과 사군 김종서 장군을 통해서 육진을 설치를 했습니다. 남인이 축출되고 노론과 소론이 정국을 주도하였다. 자, 이것은 숙종 때 이제 환국이 이제 시작이 되죠. 예. 그래서 경신환국 이후로 이제 경신환국 때 이제 그 남인을 축출하고 서인이 집권하는데, 이때 서인이 이제 남인에 대한 처벌을 놓고서 노론과 소노론으로 갈라지고 기상국을 거쳐서 그 다음에 갑술환국 이후로는 서인 천하가 됩니다. 근데 서인이 이제 노론 소론으로 이제 갈라져서 이제 격렬하게 또 싸우기도 하죠. 자, 이것은 숙종 때고요. 자, 그 다음에 이조 전랑의 임명을 둘러쓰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진다. 자, 이제 선조가 집권하면 이제 완전히 이제 사림 세상이 되는데, 다시 신진사림 동인과 기묘를 중심으로 하는, 그 다음에 기성사림 심의겸을 중심으로 하는 서인으로 선조 때인 1575년에 이조전랑 문제를 놓고서 분당하게 됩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3번 다 밑줄근 국문교서가 발표된 이후에 사실로 옳은 것은, 이것은 의주로 파천한, 왕이 피신한 걸 파천이라고 하죠. 국왕이 내린 국문교서이다. 왜군 나오고, 자, 일단 이게 임진왜란하고 관련이 돼 있죠. 임진왜란 때 이제 왜군의 북상에 대해서 이제 선조가 의주로 이제 피신을 하고 여차하면 명으로 갈 준비까지 했었죠. 자, 이 시점이 언제냐? 임진왜란이 1592년 4월 14일에 발발을 해서 도성을 버리고 떠나는 시점이 1592년 4월 30일입니다. 예, 이때 피신을 가서 이제 6월 22일쯤 되면은 이제 의주까지 이제 피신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왜군의 속도가 굉장히 진격 속도가 빠른 것이죠. 부산에서 시작해서 서울 도성 근처까지 보름 만에 왔다는 것은 결국 400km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왔다는 것은 뭐 거의 왜군은 뭐 거의 뛰어왔다는 소리고, 우리 조선군은 뭐 도망갔다는 소리밖에 안 들리죠. 자, 근데 이 문제는 뭐 잘 모르더라도 임진왜란과 이제 다시 또 이제 재발된 것이 정유재란이죠. 요것만 구분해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일단 해당이 안 되는 거. 자, 이종무가 왜구의 근거지인 스시마섬을 정벌하였다. 이건 세종 때이죠. 선조가 아니라. 이종무의 대마도 정벌, 스시마섬 정벌. 그 다음에 계해약조가 체결이 되어 세견선의 입항이 허용이 됐다. 이것도 역시 세종 때이죠. 1, 4, 4, 3년, 예, 계해년. 그 다음에 조선정부의 통제에 반발하여 삼포왜란이 일어났다. 자, 이것은 이제 중종이 됩니다. 1510년. 자, 그런데 이순신, 신립은 임진왜란 때 중요한 인물인데, 자, 이 명량대첩, 이순신이 백의종군 후에 다시 복귀해서 만든 대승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당연히 의주파천 뒤가 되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이것은 이제 정유재란 때 있었던 일이죠. 1597년 9월에 있었던 일이고, 자, 신립이 탄금대, 충주 탄금대에서 배순을 치고 항전한 것은 바로 왜군이 막 맹렬하게 북상하던 시점이죠. 1592년 한 4월 30일경 4월 28일 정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딱 벌써 중앙까지 오고 이제 도망갈 준비를 하고 4월 30일부터 선조가 도망가기 시작한 것이죠. 예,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24번 다음 주장을 펼친 인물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자, 여기 전논이라고 해서 출전이, 그리고 여기 보면 여전이란 말이 나와요. 여전제, 바로 보죠. 여전제는 정약용이 주장한 토지제도이죠. 자, 전국의 토지를 산세지형을 통해서 여기 보면은 경계로 삼다리 되죠. 산골짜기 터널 형성해서 경계를 삼아 그 안을 여라고 하고, 여기에 여장을 두고 거기 이 여의 농민들이 다 같이 공동으로 경작을 하고, 자, 그 일한 만큼 또 이제 분배를 받죠. 여장의 지휘 아래서 여장 몫은 따로 떼내고요. 자, 이 정약용과 관련된 것인데, 자, 이 실학과 관련된 여러 인물들의 그 저서를 물어보는 것 같으네요. 보기가. 그럼 정약용 하면 제일 유명한 것이 무엇이냐? 다음 같은 것이죠. 세 가지가 꼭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는데, 목민심서. 자, 이것은 지방관이 지켜야 될, 그러니까 지방제도 개혁하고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경세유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중앙제도의 그런 개편. 그 다음에 흠흠 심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바로 형법과 관련된 것이죠. 예. 이 세 가지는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경세유표, 국가 통치제도 개혁. 예, 그래서 정답은 쉽게 4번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어떤 인물과 관련된지 살펴보도록 하죠. 의산문답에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비판한 사람, 지전설을 주장하면서, 자, 이것은 북학파 실학자 바로 홍대용하고 관련돼 있고요. 동의수세보원을 저술하여 사상의학, 태양, 태음, 소양, 소음 이렇게 네 가지 체질로 나누어서 설명하는 거. 자, 이것은 태양인 이제마가 되겠고요. 우서에서 산업공상의 직업적 평등과 전문화를 주장하였다. 이것은 중상적 실학의 선구자 유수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북학의에서 재물을 우물에 비유하여 전력보다 소비를 권장한 사람은 역시 북학파 중상적 실학자인 제가의 그러한 저서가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정약용은 이제 여전제가 한계가 있음을 이제 깨닫고 나중에 이제 그 정전제, 우물정자로 이제 전국의 토지를 이제 향촌 단위에서 이제 8호를 나누어 가지고 이 가운데는 이제 공동으로 경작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것을 이제 토지를 이제 나눠주는 뭐 그러한 토지제도, 정전제도 좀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25번 밑줄 그은 대책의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임금께서 군포를 기존의 절반인 한 필로 줄인다는 법을 시행한다는군. 자, 이것은 바로 군역의 폐단을 개혁한 영조 때 실시된 균역법이 되겠죠. 자, 이것은 간필론이 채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농민의 군포 부담을 기존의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였죠. 그러면 굉장히 그 국가 재정이 좀 부족해지겠죠. 그 보충책이 필요한데, 보충책 대책이 무엇인지 궁금하네. 다음 같은 것이 있습니다. 부유한 지주들에게 이제 선무군감포라는 것을 이제 걷게 되는데, 선무군간이란 감투를 씌워준 다음에 군포를 걷고요. 결작이라고 그래서 1결당 2두씩 지주들한테 걷고요. 그 다음에 어, 연, 염, 소금, 선박세 이런 것 등을 이제 거둬들이는 그러한 보충책 제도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양전사업을, 토지조사업을 실시하고 토지문권 지계를 발급하였다. 자, 이것은 고종 때 대한제국의 그러한 이제 조세와 관련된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수신전, 수량전 등의 명목으로 세습되는 토지를 폐지하였다. 자, 이것은 세조 때 조선 초기죠. 직전법을 실시하면서 현직 관리에게만 과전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 이제 그 수신전, 수량전 명목으로 이제 원래는 과전법이 세습이 되지 말아야 되는데 세습이 됐는데 이걸 없애버리니까 사실상 모든 세습되는 토지를 다 없애버린 것이죠. 자, 이것은 조선 초기에 해당이 되죠. 자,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6번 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자, 여기에 보면은 조선과 에도 막부를 잇는 사절단. 자, 이것은 조선 후기 대일 사절단인 통신사에 대한 것이죠. 1607년부터 국교를 재개를 해서 1811년까지 주로 이제 그 일본 막부의 그런 정권이 바뀔 때 사절단으로 이제 보내는데 국빈 대접을 받고 우리의 조선의 어떤 선진 문화를 전달하는 그러한 문화사절단의 그런 기능도 했습니다. 정치적 기능 외에도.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죠. 19세기 초까지 1811년까지 파견되어 문화교류 역할을 한 거, 이게 정답이 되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매년 정기적으로 파견이 되었다. 매년 정기적으로 된 것은 아니고요. 이제 총 아마 11회로 제가 알고 있는데 11회 정도 이제 파견이 되었으니까 뭐 200년 기간 동안에 11회면 매년 간 것은 아니죠. 주요 이제 막부 정권의 변동 때 이런 것이 이루어졌고요. 다녀온 여정을 연행록으로 남겼다. 연행이라는 건 중국 이제 북경을 연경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주로 이제 청나라 때 이제 연경, 주로 이제 대청 사신을 이제 연경으로 간다 해서 연행사라고 그러고, 이들의 기행문을 이제 연행록이라고 하는데, 주로 이제 유명한 것이 뭐 홍대용도 있고, 뭐 박지원도 열하일기라는 뭐 그러한 연행록을 남기긴 했지만, 이제 순수하게 이제 연행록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남긴 사람은 이제 김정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홍대용이나 박지원은 이제 다른 시기 이름으로 돼 있고요. 예. 자, 아무튼 이것은 대청사신이고, 그 다음에 하정사, 성절사, 천추사 등이 있었다. 자, 여기 1번에 매년 정기적으로 파견이 되고 하정사, 성절사, 천추사 이런 것은 명과 청의 수도가 북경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명청의 공동의 그러한 설명이 되겠고요. 조공 무역을 하기, 교류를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정기적으로 보내는 것이 하정사, 성절사, 천추사, 뭐 하나 더 겨울에는 이제 동지사 이런 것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정기적으로 뭐 또 여러 가지 뭐 진주사라든지 뭐 사은사라든지 뭐 이러한 것 등이 이제 또 파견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절 왕래를 위해 북평관을 개설했다. 이것은 야인, 여진하고 관련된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것도 해당이 안 되고, 자, 그래서 대일사절단 통신사와 관련된 것은 5번이 되겠습니다. 27번 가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상대 계첩은 소속 감찰직원들의 계 모임을 기념하여 제작되었다. 상대라는 건 서리상태에서 서리백 같은 관리 감찰 때문에 붙여진 뭐의 다른 이름으로 그 수장은 대사헌이라고 불렀다. 감찰과 관련된 기구 바로 사헌부가 되겠죠. 자, 사헌부하고 그 다음에 사간원이 있는데 여기는 주로 이제 감찰이 주된 기능이고 여기는 간쟁이 주된 기능인데 둘이 뭐 하는 일은 비슷해요. 대간이라는 것이 이제 둘이 구성을 해서 서경, 간쟁, 봉박, 서경, 오품 이하의 관리 임명 과정에서 동의를 구하는 절차이죠. 법령 개폐라든지. 간쟁은 왕께 충고하는 것이고 봉박은 왕의 부당한 명령을 거부하는 것인데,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연을 왕과 신하 간의 학술 토론인 경연을 주관하면서 왕의 자문을 담당하는 이제 홍문관, 이 세 개를 언론삼사라고 하죠. 예. 그렇지만 사헌부하고 사간원은 공통적으로 대간 기능이 있다는 거, 홍문관은 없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오품 이하의 관리 임명 과정에서 서경권을 행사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보도록 하죠. 사림의 건의로 중종 때 조광조승 사림의 건의로 폐지이 된 것은 도교적 국가행사인 초제를 주관하는 바로 소격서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왕명 출납을 맡은 왕의 비사기관이 있다. 자, 이것은 승정원이 되겠죠. 국왕의 친위부대로 서울과 수원에 배치된 것은 정조 때 설치됐던 장용영이 되겠습니다. 수원, 화성을 중시했기 때문에 여기도 배치가 됐고요. 왕에게 경사 사선을 강론하는 경연을 주관하였다. 자, 이것은 홍문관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왕의 자문 역할을 하게 되죠. 28번 다음 검색 차례에 들어갈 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자, 이 사람은 1, 2차 예송에서 각각 3년설, 1년설을 주장했다. 자, 근데 유교의 경전의 재해석을 시도해 사문난적이라고 비판받았고 경신환국으로 사서됐다. 자, 사문난적으로 이제 몰려서 죽은 사람이 딱 두 사람이 있어요. 뭐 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교과서에 나오는 것은 박세당과 윤휴가 있습니다. 박세당은 뭐 사문난적으로도 유명하지만 이제 색경이라는 농서 뭐 이게 자주 나오고요. 윤휴는 이 사람은 이제 그 북벌을 당시 이제 그 뭐 오삼계의 난 등이 일어나면서 중국에서 중국의 어떤 내분적 그런 모습을 보이자 북벌을 주장하기도 했고, 또 그 이전에 현종 때는 예송 논쟁 때 그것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것은 이제 윤휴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청해 정세의 변화를 계기로 북벌을 주장했다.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조금 뭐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도록 하죠. 나머지는 확실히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화의 발단이 된 조의제문을 작성한 사람은 성종 때 조선 초기죠. 이때 영남사림의 대표적 인물인 바로 김종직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반계수록에서 토지제도의 개혁령을 주장한 사람은 실학자, 중농족 실학의 선구자인 유형원이 되겠고요. 양반전을 두어 양반의 허리와 문을 지적했다. 양반전, 호질, 허생전 뭐 이런 거 주장한 사람, 지은 사람 박연암, 박지원이 되겠죠. 충청도 지역까지 대동법의 확대 실시를 건의한 사람은 김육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머지가 쉽게 윤휴와 관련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서 2번이라는 것을 정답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9번 밑줄 그은 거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산군 다복동 부근의 비밀의 장소. 자, 나오는 사람이 우군칙 홍경래 나왔네요. 뭐 이거 보면 뭐 게임 끝났죠. 바로 순조 때 바로 세도 정치 기간이죠. 서북 지역민들의 차별과 여러 삼정의 문란 이런 것 등이 원인에서 일어난 봉기인 바로 홍경래의 난이 되겠죠. 바로 평안도 지역인 서북민에 대한 차별, 예. 세도 정치, 이때 그 삼정의 문란 뭐 이런 것 등이 이제 원인 등이 되는데, 이 홍경래의 난이 일어나는 것은 자, 압록강, 청천강, 대동강이 있으면 주로 이제 청천강 이북 쪽에서 한때 여러 지역을 점령했다는 거. 자, 그래서 정답은 이제 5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알아보도록 하죠. 청해 군대에 진압이 됐다. 자, 이것은 개항기 이후의 사실인데, 임오군란 때 청이 진압했고, 또 갑신정변 역시 2년 뒤 이거 역시 청에 의해서 또 진압이 됐어요. 백낙신의 탐학이 발단이 되어 일어난 것은 철종 때 있었던 진주민란이죠. 1862년 왕이 도성을 떠나 공산성으로 피난하기까지 한 것은 인조 때 이괄의 난이 되겠습니다. 정부와 역자를 맺고 집강소를 설치하였다. 자, 이것은 동학농민운동과 관련돼 있죠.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30번. 다음 자료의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출전이 일성록입니다. 일성록은 왕의 일기이죠. 실록에 쓰이는 사료에도 그러한 출처가 되기도 하는데, 1760년 그 세손이었던 정조 그 이후에 그런 일기가 되니까 당연히 이 시기는 조선 후기가 되겠습니다. 자, 조선 후기의 사회 문화적 현상과 거리가 먼 것을 찾는 것인데요. 자, 청화백자를 제작하는 도공. 자, 조선 후기에는 17세기 이후를 말하는 거죠. 청화백자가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자기는 이제 발전 순서가 되냐면, 조선시대는 15세기에는 조선 초기가 되죠. 이때는 이제 분청사기가 유행했고, 16세기에는 이제 순백자, 뭐 전혀 꾸밈 없는 거. 그 이후 이제 청화백자가 이제 유행하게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사, 시동인들이죠. 자, 조선 후기에는 서민 문화의 그러한 저변이 넓어지면서 기존에는 문학을 향수하는 것이 양반이었는데, 이제는 중인들도 그것을 향유하고 동호인 조직, 시사를 조직하기도 합니다. 맞는 내용이고요. 담배, 조선 후기 이후 이제 전래된 외래작물이죠. 이런 상품작물 재배, 이런 거 다 조선 후기고요. 저잣거리에서 이야기 책을 읽어주는 전기수, 예, 돈 받고 이렇게 읽어주고, 이런 거 이제 장시 같은 거 열리고, 자, 이런 거 다 조선 후기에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자, 정답은 그렇다면 5번이 되겠죠. 과전법에 의해 토지 수조권을 지급받는 관리. 과전법은 고려 멸망 직전인 1391년 공양왕 3년에 시작을 해서 세조 때인 1466년까지 존속을 했으니까 이것은 조선 초기에만 있었던 제도이죠. 예, 조선 후기에는 아예 과전이 직전법이 이제 명종 때 조선 중기 1556년에 폐지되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